안녕하세요. 음악을 사랑한 플로리스트 블루멘칸타타입니다. 저는 이제 대전 유성구 원신운동에서 작은 꽃집을 5월 달에 오픈을 했고요. 이제 블루멘칸타타라는 거는 이제 독일어로 Blumen은 이제 꽃의 이제 복수형이고, 이제 칸타타는 이제 바로크의 3대 성악 양식의 하나예요. 그래서 제가 사실은 이제 성악을 전공을 했는데 음악으로 이제 못다한 저의 꿈을 이제 꽃으로 풀어내고자 그런 이름을 지어서 이제 꽃들의 이제 노래 이런 의미를 담고 있어요. 네. 제가 많이 낯도 가리고 그래서 제가 주변 분들에게 플로리스트 분들이나 지인들에게 많이 이제 홍보를 못했는데 영상 보시고 저를 알아보시는 분들 반갑게 인사 나눴으면 좋겠고, 꽃 일을 하면서 서로 정보도 나누고 서로 이제 같이 의지할 수 있는 그런 관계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프렌치란 단어를 쓰고 싶은데,
네, 그러니까 저도 그런 스타일을 추구하고 싶고 한데 이게 지금 거기에 맞게 부합되는 그 작동한 게 맞나?
지금 이제 매스를 골고루 잘 쓰고, 그리고 요즘 트렌드는 가운데가 이렇게 들어가고 옆으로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 쉐입 잘 신경 써서 잡아주시고, 뮬리 같은 것들을 이렇게 외곽으로만 쓰지 말고 사이사이에 더 들어갈 수 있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네, 이런 식으로 과감하게 써주시는 거예요. 매스 옆에다가 과감하게 써주시면 더 가을 느낌이 더 짙어지면서 뮬리로 조금씩 바꿔주시면 좋지 않을까? 그래서 아까 프렌치 스타일 고민하셨는데 프렌치 스타일은 일단 필러를 잘 써야 돼요. 사이에 들어가는 필러들을 잘 쓰시고 과감하게 좀 쓰셔야지 예쁘게 나오거든요. 그런 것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같은 컬러끼리 또는 같은 종류끼리 보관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화병 입구가 조금 좁은 아이들부터 넓은 아이들까지 다양한데 입구가 작은 화병들을 여러 개 쓰셔서 꽃 종류를 같은 종류끼리 모아보세요. 그러면 훨씬 더 플라스틱 물통보다는 깔끔해 보일 거예요. 길이가 긴 거는 안쪽에, 소재는 아예 아래쪽에만, 위에는 꽃만 이렇게 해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얘는 플라스틱 물통이 되게 긴데 짧은 꽃들이 꽂혀져 있고, 라이스 플라워는 긴데 짧은 물통이 꽂혀져 있죠. 오히려 얘네를 반대로 꽂으시면 꽃을 조금 더 돋보이게 보일 수가 있고, 이렇게 코스모스 아이들도 굉장히 이쁘니까 매장에 디스플레이용으로 조금 더 사놓고 하면은 조금 더 효과적이게 보이실 수가 있을 것 같은.
계산서요.
네, 계산서 정리하는 거 이런 게 좀 어렵다고 하셨잖아요.
네네.
초보 사장님 분들이 그런 계산서라든지 뭐 종이 영수증 같은 거 정리하고 그러는 걸 좀 많이 어려워하세요. 네, 그래서 뭐 보통 요새 이런 통에다가 쌓아가지고 보관을 하시고 뭐 이렇게 하시는데, 이제 그렇게 하시면 나중에 연말에 정산하거나 이럴 때 좀 너무 어려우니까 미리미리 이제 정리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준비를 한 거는 이 화일하고 견출지 그리고 네임펜이에요. 이 파일을 이렇게 정리를 해주면 좋은데, 뭐 리을부터 비읍 이런 식으로, 네.
아,
그리고 지읒, 치읒 일단 이런 식으로 먼저 만들어 놓고, 클리어 화일이에요. 다이소 같은 데에서 많이 파는 클리어 화일에 요거를 labeling을 해주시는 거예요. 한 장씩. 이제 앞에서도 이렇게 보기가 편하겠죠.
네.
그다음에 기역, 니은, 디귿 순으로 이렇게 영수증을 정리를 해주시면 나중에 정리를 하실 때 또 수고스러움이 덜어질 거고, 내가 어느 정도 사입했는지 그런 거 파악하실 때도 좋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면세 사업자이지만 예를 들어서 포장지라든지 화병 뭐 그런 부자재들은 또 면세 품목이 아니거든요. 그런 것들은 여기가 아니라 다른 데다가 따로 표시를 해주셔야 돼요.
아,
그거는 부가세가 들어가는 거니까.
아,
네, 그거는 또 따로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저희는 부자재 이런 식으로 해놓고, 저희는 시장을 또 여러 군데를 다니다 보니까 뭐 양재는 양재, 과천은 과천 따로 또 보관을 해요.
음,
저희는 면세 사업자이기 때문에 세금 계산서가 아닌 계산서를 발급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저희한테 계산서를 발급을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그 간이 영수증 자체는 증빙이 안 돼요. 3만 원 이상이면.
아,
3만 원 이하의 것들은 증빙이 가능한데 이상의 것들은 계산서를 받아와야 되거든요.
네.
근데 그거를 한 달에 한 번씩 영수증 정리를 해서 계산서로 바꿔오시면 되는 건데, 문제는 이 생화시장은 그걸 그 꽃집에서 직접 해오시지 않고 저희가 작성해서 갖다 드려야 된다는 거죠.
아, 네.
네, 좀 신기한 시스템이긴 하지만 <laughs> 원래는 우리가 그냥 받아와야 되는 건데 우리가 받을 걸 우리가 적어서 받아와야 된다는 거예요, 도장을.
아, <laughs> 네. 아,
예, 그래서 여기 계산서를 보시면 여기 공급자랑 공급받는 자가 있잖아요.
네.
공급받는 자가 저희인 거예요. 네, 사업자용 도장 이거를 만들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여기다 찍어주시는 거예요.
네.
공급받는 자가 나니까. 그리고 공급자의 도장을 그 꽃집, 도매집 거를 받아오시는 거예요. 이 종이 계산서가 아닌 전자계산서로 의무를 발행해야 되는 업장들이 있어요.
네.
근데 도매 상인들은 거의 다 해당이 되는데 안 되는 분도 계세요. 그런 분들은 이 종이로 주실 거고, 아닌 분들은 만약에 전자계산서를 무조건 받아야 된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다가 메일 주소, 발급받을 메일 주소를 달라고 하실 거거든요.
네.
이렇게 해서 갖다 드리는 거예요. 여기 항목을 다 써서 갖다 드리면 거기서 전자를 하면 전자 대신 이걸 갖다 드릴 때 또 뭘 가져가요?
아,
그동안 샀던 영수증을 당연히 모아가지고 가져가겠죠. 그럼 그 영수증은 가져가고 그 계산서만 주실 거예요.
아, 네. 네.
그렇게 내가 갖고 있는 종이를 계산서로 바꾸는 방법을 제가 설명드린 거예요.
아, 네.
네, 이제 이해하셨죠?
네.
님은 한 지금 5개월?
네. 네.
이렇게 원래 되게 꽃집을 너무 하고 싶어 했잖아요. 매주 저한테 와가지고 막 꽃집 하고 싶은데 경기가 안 좋아서 힘든 것 같다.
네. 음, 음,
뭐 매물이 좀 아직 발견을 못했다. 막 이런 얘기 하시면서 되게 아쉬워하셨잖아요.
네. 네네.
근데 이제 꿈을 그리던 가게를 했어요.
아, 네.
네, 어떠세요? 몇 달 하고 나니까?
어, 그냥 가게에 있는 시간이 되게 좋고 너무 행복하고,
이게 어떤 일이든 다 힘든 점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힘든 것보다 즐겁고 뿌듯한 일들이 많기 때문에 그 일을 지속한다고 생각해요.
네.
그래서 지금은 내가 상상했던 플로리스트 일이 좀 아닌 것 같고, 꽃집도 운영해보니까 약간 어려움이 있는 것 같고 이렇지만 그래도 꾸준히 하다 보면 진짜 너무너무 좋은 고객님들도 만나고 또 이 주변에 같이 이런 자영업을 하는 이웃들도 만나게 되고 그러면서 재밌는 추억이 많이 쌓이는 것 같아요.
음,
저는 그랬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이제 잘 추억도 쌓고 하시면서 즐거운 플로리스트 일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laughs> 감사해요.
<laughs>
저 원래 아는 사람들한테도 꽃집 차렸다고 말 안 했거든요.
아, 정말요?
왜냐면 빨리, 빨리 접을 수도 있잖아요.
응.
잘 안 되면.
아, 왜 그런 생각을 하고 오픈을 해요?
그래서 그래서 좀 어느 정도 자리 잡고 잘 됐을 때, 아, 저 이제 꽃집 파는데 잘 돼요. 이렇게 말을 하고 싶어가지고 괜히 말 안 했어요.
어, 아니야, 아니야. 근데 원희님 반대예요. 이제 사업을 하게 되면 거기서부터는 전쟁터에 참가한 나는 군인인 거야, 완전.
아,
그래서 최대한 많은 사람한테 다 알려야 돼요.
아,
어떻게 인연이 될지 몰라요. 뭐 예를 들어서 예전에 일했던 누군가가 내가 이제 뭐 꽃집을 한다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 사람이 뭐 모르는 거죠. 광고 홍보 회사에 들어갈 수도 있고 뭐 엄청난 뭐 대전에 무슨 호텔에서 하는 행사야. 이렇게 어떻게 튈지 몰라요. 그래서 최대한 다 알려야 돼요.
음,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 나는. 더 사교적으로 바뀌셔야 돼요.
네.
예, 웃으면서 긍정 에너지를 전파하는 <laughs> 그런 분들이어야 돼요. 항상 웃고 표정도 좀 밝게 해주시고.
아, 네.
알겠어요? <laughs> 네, 웃으시라고요.
그럼, 네.
<laughs>
네. 그럼 우리 꽃시장에서 만나요. 안녕.